요시 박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이상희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제가 모셨던 역대 선배들 또 이 분야의 많은 전문가들이 자리에 계십니다. 좀 떨리기도 하지만 제가 정리한 발제문을 기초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이 책자 133쪽부터 제가 쓴 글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의 중점은 이것입니다. 북한의 문제 해결과 남북 간 재래식 군비 통제가 동시 또 병행적으로 논의 가능한 사안인가 하는 이런 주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과 관련해서 세 가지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하는 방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북한은 과연 진정 비핵화 의지가 있는 것인가? 추진되고 있는 재래식 군비 통제 추진 방향과 속도는 적절한가? 세 번째는 북핵 협상과 남북 군비 통제 병행 추진이 바람직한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정리를 했습니다. 앞서서 두 분께서 북한 비핵화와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차이나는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군비 통제에 관련된 말씀을 주로 드리겠습니다. 북한은 진정 비핵화 의지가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진정한 비핵화 의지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북한이 주장하는 조선반도의 비핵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비핵화와는 전혀 개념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동안 이런 얘기를 여러 차례 방송이나 이런 데서 강조를 했지만 사람들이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북한이 작년 12월 20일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6.12 성명에서 언급된 조선반도의 비핵화는 북한 비핵화가 아니라 한반도에 전개되는 미국의 모든 전략자산을 포함한 것이 바로 조선반도의 비핵화다라고 북한 스스로가 얘기를 했고, 김정은 위원장이 금년 신년사를 통해서 조선반도의 비핵화가 자신의 확고한 입장이고 의지라고 하는 것을 재확인을 했습니다.
북한은 단계적 동시적 조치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북한 특유의 살라미 전술이죠. 결국 이걸로 봤을 때 북한이 생각하는 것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핵 능력 중에 일부를 내어놓고 그 다음에 한미 동맹을 이완시키고 자기들이 원하는 핵 보유국의 지위를 확보하려고 하는 의지가 분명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진정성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근거 중에 하나는 140쪽에 있는 북한의 핵개발 의도입니다. 북한의 핵개발이 일각에서는 체제 유지를 위한 것이다 라고 평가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북한의 핵개발 의도는 근본적으로 대남 적화 전략과 연관되어 있다고 봅니다. 북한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요. 자기들이 핵을 개발한 것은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 때문에 자위적 차원에서 한 것이다. 따라서 미국이 북한을 향해서 압박하고 제재하는 것은 불법이고 자기들의 핵개발은 정당한 것이다. 그리고 이런 핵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서 미국이 먼저 적대시 정책을 포기해야 된다. 그것은 북한과 미국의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적대시 정책의 근본인 주한미군 철수, 한미연합연습의 영구 중단, 이것을 북한이 줄기차게 요구를 해왔습니다. 작년 4월 우리 정의용 특사가 평양을 방문하고 돌아와서 발표한 내용, 조건부 비핵화를 얘기를 했는데 그 두 가지 조건 중에 첫 번째가 군사위협의 해소입니다. 북한은 한미연합연습 또 전략자산의 전개를 군사위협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잘 아시다시피 1953년 정전협정이 체결된 이후에 미국이 북한을 공격한 일이 없습니다. 푸에블로호, 이시원 투원, 이 추락, 그리고 판문점 사건 이후에도 미국은 북한을 군사적으로 응징하지 않았습니다. 북한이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있던 핵 협상이 과거와 좀 다르냐? 저는 작년 핵협상도 과거 핵협상의 형태의 반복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2018년 핵협상의 특징은 141쪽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는 동상이몽입니다. 비핵화라고 하는 말은 하고 있지만 서로가 비핵화의 개념조차 다른 상태에서 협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 합의는 있지만 실천은 없습니다. 6.12 성명에서 원론적인 합의는 했지만 구체적인 로드맵조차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셋째, 말의 성찬, 외화, 내빈입니다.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지만 실질적인 내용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입장들이 특히 북한의 입장이 바뀌지 않는다면 고위급 회담 2차 정상회담이 열린다 해도 우리가 기대하는 바를 과연 얻을 수 있겠느냐 하는 부분이 지금으로서 우려와 의구심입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남북 재래식 군비 통제의 방향과 속도는 적절한가? 143쪽입니다. 그동안 남북 간에는 남북 기본합의서, 불가침 부속합의서, 국방장관회담 합의서 많은 합의들이 있었고 군비 통제와 관련된 합의들이 있었지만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북한이 군사적 신뢰 구축과 관련한 근본적인 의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2018년 작년에 북한이 9.19 군사합의에 적극 호응한 것은 과연 군비 통제와 관련된 북한의 입장이 바뀐 것인가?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9.19 군사합의 내용 145쪽의 박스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일체 적대행위의 중지, 그 다음에 비무장지대 내에서 군사대책의 강구, 북방한계선 일대 평화수역 설정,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9.19 군사합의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긍정적인 측면을 몇 가지 나열을 해놨는데요. 정전협정 규정에 부합된 합의를 이루었다는 점, 또 남북 정상 간 부속합의서로 채택함으로써 이행의 가능성을 높였다는 점, 군사력을 이격시키는 조치는 정전협정 정신에 부합된다는 점, 상징성이 높고 신뢰구축에 기여하는 조치가 포함됐다는 점, 또 기존 합의를 인정 존중함으로써 기존 합의를 이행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고시킨 점들을 제가 긍정적 조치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조치가 좀 더 많습니다. 제가 거기서 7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것은 기본 전제가 잘못됐다는 점입니다. 이번 합의를 정부는 종전선언이고 또 북한은 김정은 위원장이 금년 신년사를 통해서 사실상의 불가침 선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의 남북 간의 군사적 충돌이 왜 일어났습니까? 저는 남북 간에 합의한 기본합의서라든지 불가침 합의서, 특히 53년에 합의한 정전협정만 북한이 제대로 지켰어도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동안의 충돌들이 우발적 충돌보다는 북한의 의도적인 도발이 많았다고 하는 얘기지요.
두 번째, 군사적 신뢰 구축 수준에 비해서 남북 간에 지금 추진하고 있는 재래식 군비 통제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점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군비 통제는 안보를 강화하기 위한 안보 전략의 일환입니다. 군비 통제는 신뢰 구축, 그 다음에 운용적 통제, 구조적 통제 순으로 진행되는 것이 기본 개념이지만 남북 간에 지금 신뢰가 제대로 구축되지 않은 상황에서 군사력의 운용을 통제하고 일부 구조적 통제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는 점, 이것은 과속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비핵화 상황은 더딘 상황 가운데 우리의 대북 억제력 또 우리의 대응 역량이 약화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입니다. 핵이 없는 우리로서는 재래식 분야의 질적 우위를 통해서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고 응징하기 위한 그런 체제를 갖추고 있는데 이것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이죠. 결국 가장 우려하는 것은 북한 핵 문제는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면서 우리의 억제력만 약화되는 그런 결과가 나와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번 9.19 군사합의에는 북한이 그동안 줄기차게 요구해왔던 내용들이 주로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1992년 남북 기본합의서의 불가침 부속합의서를 체결하는 과정에서 끝내 합의하지 못했던 북한이 요구했던 정찰 금지와 관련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서해 포사격 금지, 교전 수칙의 완화, 서해 평화수역 설정 이런 것들은 북한이 그동안 요구해왔던 내용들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북핵 문제가 제대로 풀리지 않고 대북 제재가 엄존한 상황에서 우리가 북한이 원하는 경제적 필요를 채워줄 수 없기 때문에 군사 분야에서 북한이 원하는 것을 뭔가 들어준 것이 아니냐는 그런 의구심을 갖게 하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남북 군사합의에는 불균형 합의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GP 철수의 경우 잘 아시다시피 지금 GP의 숫자는 3대 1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철거한 숫자는 11대 11, 동일한 숫자입니다. 불균형 합의, 그 외에도 서해 완충 수역이 상대적으로 북한이 넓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과연 포함되는 것이 적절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향후 논쟁의 불씨가 잠재되어 있는 합의입니다. 물론 금년에 군사공동위원회가 열리게 되면 이제 가장 먼저 맞닥뜨려야 할 부분이 서해 평화수역 설정 문제입니다. NLL과 관련된 부분이 가장 큰 쟁점으로 부상하게 될 텐데 과연 이 부분이 남북 간의 신뢰를 촉진하는 요인이 될지 오히려 불신을 깊어지게 만드는 요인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가 선호하는 사안들은 일정조차 합의가 되지 못했습니다. 북한이 원하는 것, 확성기 방송의 중단이라든지 적대행위 금지, 정찰 금지 이런 것들은 날짜가 정해지고 그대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했던 군사공동위원회, 고위당국자간 직통전화 설치, 이건 언제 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북핵 협상과 남북 군비통제 병행 추진이 바람직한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북핵 협상과 남북 군비 통제는 연계해서 추진하자 하는 것이 제가 드리는 제언입니다. 첫째는 군비 통제 기본에 충실하자는 겁니다. 군비 통제의 목적은 안보의 유지, 강화입니다. 군비 통제를 통해서 안보를 튼튼히 하려는 접근인데 이 접근에 역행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남북 간에 합의한 9.19 군사합의라든지 현재 추진하고 있는 것이 우리 안보를 강화시키는 그런 조치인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북핵 협상의 진전을 보아가면서 추진하자는 얘기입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늘 강조하는 것이 항구적 평화 정착입니다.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 정착은 평화를 위협하는 근본 요인을 제거해야 됩니다. 근본 요인은 북한 핵입니다. 대량 살상무기입니다. 여기에 진전이 없다면 항구적 평화 정착은 우리의 기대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검증과 신뢰 구축 조치에 중점을 두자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지금 미국이 북한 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 CVID든 FFVD든 강조하는 것이 바로 검증입니다. 북한이 주장하는 것을 실제로 또 남북 간에 합의한 것을 제대로 이행하는지를 확인하는 조치가 검증입니다. 물론 9.19 군사합의를 통해서 일부 검증 조치들을 하고 있습니다. JSA, GP, 과거에 비해서는 진전된 부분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된 조치로 이어져야 되고요. 특히 중요한 것은 신뢰 구축 조치인데요. 신뢰 구축의 시금석은 북한이 군사공동위원회 호응을 해서 군사회담을 제도화, 정례화하는 것에 호응하느냐, 또 신뢰구축 분과위, 검증분과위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신뢰를 구축하는 실질 조치에 호응해 오느냐 하는 것이 아마 시금석이 되리라고 봅니다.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작년부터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북한의 근본 입장과 태도가 달라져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진실게임의 진상은 아마 조만간 드러날 겁니다. 이제 우리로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원하는 안보, 우리가 원하는 평화입니다. 비핵화도 역시 그 목적이죠. 따라서 앞서 박원곤 교수님도 결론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한미동맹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투명한 소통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입장 차이가 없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북한을 향해서는 북한 핵 문제, 다시 말하면 지금과 같은 꼼수, 과거와 같은 협상 행태를 반복한다면 결코 북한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고 하는 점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견지해야 되고요. 이 부분에서 지금 남북 간의 남북관계와 북핵 문제를 선순환한다고 하는 것은 생각과 이상은 좋지만 현실적으로는 매우 괴리가 있다는 점, 그런 부분에서 우리 정부가 확고한 원칙에 입각하지 않는다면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마무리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